축제장에 와서 먹거리 센터에 왔습니다. 먹거리 센터에 와서 뭐 이런 거 저런 거 먹어봅니다. 사람들 많습니다. 앉아서 먹을 수 있게 송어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홍천강 꽁꽁 축제, 강원도 홍천강 꽁꽁 축제입니다.
그냥 나는 여기 오는 것도 많이.
언제까지 하나? 이게 언제까지 합니까? 꽁꽁 축제가 언제까지 합니까?
이번 주 일요일까지요. 25일.
아, 이번 주 일요일 날 끝난다고 합니다. 옆에 있으면 또 한 번 더 가도 되지요?
근데 이건 얼음 낚시터라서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이 아닙니까?
여기 부교 낚시터.
요것도 한번 찍어보자. 이거 송어 굽는 겁니까? 이거 송어 굽는 겁니까?
아니, 아니요.
그럼 뭐 하는 겁니까?
그냥 난로예요.
아, 아, 난로.
추워가지고.
저 밑에 이런 걸로 송어 굽던데. 이러다가.
저쪽이요.
아, 요, 자매 상동인가 봅니다. 애기가 옷을 똑같이 입어. 너무 귀엽다. 이야, 송어 축제장에 와서 솜사탕. 달콤한 솜사탕. <laughs> 귀엽다. 솜사탕도 팝니다. 솜사탕. 붕어빵.
어떤 거? 이거 아까
왜 먹어? 엄마도 먹게.
아니, 엄마 어떤 거?
국화빵. 국화빵. 국화빵 굽습니다. 국화빵 뚜껑을 딱 덮어보네.
엄마 민준이 솜사탕이라고 들었어.
어묵, 따뜻한 어묵이 하나 1,000원입니다.
어우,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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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거는 룰렛 하네, 룰렛.
호호, 다시 돌리기. 한 번 더 나온다. 한 마리 드립니다. 그렇죠. 두 마리. 아, 멈춰라! 한 마리 받아가시고요. 축하합니다. 다음 분 오시고요. 네, 힘차게 돌려주세요. 자, 이제 참가하시는 70분은 70분 좀 줄 서 계신 분들은요, 한 줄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혹시나 헷갈릴 수 있으니까. 두 마리 받아가시고, 야하.
아무나 줄 서면 됩니까?
아닙니다. 저희 선착순 70분이라서 이미 인원은 종료가 되었고요. 아까 줄 서신 분들만 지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돌려주시고요. 자, 아쉽지만 오후 뻥주사 이벤트는 현재 줄 서 있는 분들과 함께하고요.
송어 못 잡은 사람들
두 마리 받아가시고, 야하. 다음 분 오시고.
줄 서서 받아갈 수 있는 건가 봅니다.
자, 힘차게 돌아갑니다.
근데 70명이었는데 70명이 이미 차서 지금은 할 수가 없습니다.
두 마리 받아가시고, 야하, 웬일이야.
막 두 마리씩 주기도 합니다. 송어를.
어디까지 같이 온 거예요? 아, 다 뒤에 분까지? 한 마리 받아가시고 축하합니다. 다음 분 오시고요. 자, 인형도 많이 받았고 송어도 많이 받았고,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오랜만에 그 웸 맹곡 하나 올려봤었어요. 웸.
굶지 말아주시고요. 자, 이제는 뭐 송어는 더 안 나와도 되겠다. 그죠? 자, 힘차게 돌려주시고. 아이, 지금 그래도 힘차게 한번 돌려보자. 아, 그렇지. 원하는 거? 인형? 인형 나왔으면 좋겠어? 인형 나왔다! 축하합니다.
송어 잡는데 제가 잡을 수는 없고 다른 사람 잡는 거 한 번 더 라이브 하려고 와 봅니다.
이렇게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말도 그렇잖아요. 해외에서 이제 제일 어렵대. 죄송합니다란 말이 이렇게 많은 나라가 없대요.
야, 송어 한 마리 잡았다. 우와, 멋지다.
미안해요. 미안해.
이야.
죄송합니다.
아, 그래?
정말 잘못했습니다. 네, 너무 많대요.
와, 송어 잡은 사람 많네.
어쨌든 오늘 올려드렸습니다.
우와, 송어 여러 마리 잡았다.
달리의 진달래 꽃피었습니다.
우와, 우와, 큰 거 잡았다.
직접 보내드렸습니다.
돌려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뭐 신청곡만 딱 보내드려도 그리고 제가 한두 곡 정도 보내드렸는데 그래도 뭐 다 해드리는 것 같아요.
이제 한 1분 정도 남았는데요. 저희는 현재 하지만 황제성 선수가 돌아가나요? 힘차게 가주시면 됩니다.
백아의 테두리도 제가 올려놨고요.
힘차게 가주시고요. 자, 다음 분 오시고 힘차게 돌려주세요.
이제 축제가 마무리되면서 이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아쉬움의 물결도 좀 보내시고 그러시네요.
우와, 송어 많이 잡으셨다. 우와, 우와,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송어 많이 잡으셨다.
자, 이제 저희들 내일하고 모레 이틀 남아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남아있는 송어들도 많이 들려서 돌아가셨습니다.
기념품 나오셨고요. 네, 멋지게.
슬슬 꼬셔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자, 도와줘보시고 힘차게 돌려주세요.
주말 또 저희들 잘 준비할 테니까요. 주말 계획 있으신 분 대신에 좀 서둘러서 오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 오늘 정말 근데 감사드린 거 이렇게 추운 날인데도 즐겁게 즐겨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 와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오신 만큼 또 재밌는 시간 보내셨으면 더욱더 감사드릴 일이고요. 또 홍천에 여기서 제가 시장에 좀 가보시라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다가 요즘에 좀 말씀을 안 드리고 있어요. 날이 너무 추워서 혹시나 해서 혹시 걸어가시라 그러는데 또 실례되고 그럴까봐, 어쨌든 건강이 우선이니까 혹시 홍천에 오셔서 좀 여기저기 좀 들려보셔야 되겠다면 요 위에 시장도 한번 들려보시고 시내 구경도 좀 하시고.
우와, 저 어떤 분은 엄청 많이 잡았다. 우와, 송어를 어째 이렇게 많이 잡았지?
근데 네 마리요.
몇 마리 잡았어요? 우와, 진짜.
크죠.
이야, 진짜 크다.
진짜 커요.
진짜 크다. 와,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좋다.
홍천 너무 여기 사시는 분들은 저희 주민들이 맨날 보니까 이게 아름다운 줄 몰라.
송어 잡으시는 분 한 번 더 찍으러 왔습니다.
되게 예뻐요. 이쁘더라고요. 근데 기준이 좀 다르네요. 밑에 그 산 이렇게 보시는데도 또 여기만의 또 멋진 풍경들이 있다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잘 잡으실 듯한 분한테 가봐야겠다. 어디 가서 보지? 저쪽 잡으셨네.
그래서 혹시 주변에 가시면서 여기 저 건너편에 그 수타사 뭐 절도 예쁜 데 있고요.
송어 잡으시는 분.
이런 데 좀 들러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드라이브 할 때 또 바닷가 드라이브 하시잖아요. 그것도 예쁜데 여기 또 드라이브 할 때 이 자연환경 있는 저 산길 이런 데 가시면서 보시면 강물이 이렇게 펼쳐진 게 예쁜 것도 많거든요.
강원도 홍천
이런 데 한 번씩 좀 만나셔서 이런 풍경도 눈에 담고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송어 잡는 축제 주변 산세.
홍천의 홍자는 굵은 홍자, 굵은 홍자가 아니고 넓은 홍자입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가장 기초자치단체 중에 가장 큰 면적을 가지고 있죠. 넓은 곳이에요. 끝에서 끝까지 가려면 꽤 시간이 걸립니다.
송어를 잡은 사람은 여러 마리 잡았습니다. 와, 어떤 분은 또 엄청 큰 거 한 마리 딱 잡았네.
마을, 마을 이제 보시고 저희가 인터넷
이야, 송어 큰 거 잡으십니다. 우와, 우와, 큰 거, 큰 거 잡았습니다.
챙겨보시고
축하합니다. <laughs>
관광하면서 들려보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신 거 재미난 거 많이
요런 구멍에서 송어 큰 걸 잡아 낚아 올렸습니다.
신청곡 올려놓은 거 저는 끝까지 이제 같이 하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송어 잡으실 분.
남은 시간 재밌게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송어 잡는 현장입니다. 강원도 홍천. 끊임없이 이렇게 흔들고 있어야 됩니다. 송어가 올라올 때까지 끊임없이 흔들어야 되는데 저 작업을 할 수 있는 인내력 있는 사람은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추운 날씨에 서가지고 이제 저녁이 되니까 쌀쌀해집니다. 공기가. 낮에는 그렇게 춥지 않았는데 바람이 차가워집니다. 저녁이 되니까. 송어 잡은 사람들 들고 나갑니다. 구멍을 여기서 여기까지 일정한 간격으로 뚫어 놓았습니다.
송어 잡습니다. 송어 잡습니다. 송어. 다른 데로 가나 이제 안 잡습니다. 장비빨이 있는 사람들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잡으시는가. 이제 날씨가 저녁이 되니까 공기가 엄청 차가워집니다. 사람들이 서서 계속 송어 잡기 위해서 찌를 흔들고 있는 게 힘든지 이제 많이 갑니다.
송어 잡습니다. 송어 잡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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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어 잡으신 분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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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어 잡으신 분 있다.
부인은 잡았다.
와, 송어 잡으셨다. 와, 송어 잡는 걸 봤다.
몇 시간 만이냐?
몇 시간 만에 잡았습니까?
5시간 만이야.
5시간만 계속 서 있으면서.
아유.
와, 이 추운 날씨에 계속 송어 잡으려고 노력하니까 5시간 만에 송어 한 마리 결실 봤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그래도 결과가 있어서 좋으시다.
잡았다.
아,
엄마, 나도 잡아.
송어를 잡았습니다. 5시간 만에 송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송 중입니다.
<laughs> 여기도 방송 중입니다.
여기도 하고 있어요.
그래요? <laughs> 아니, 나는 이야기를 해야 뭐 찍어도 된다, 안 된다 이 말씀을 하실 것 같았어.
네, 괜찮아요.
<laughs>
우와.
우와, 여도 유튜브 하시는구나.
네.
전 초보, 완전 초보.
아하.
수익이 납니까, 유튜브?
이거는 이제 숲이에요, 여기는.
숲이라는 것도 있습니까?
네, 숲이라는 플랫폼이에요.
어,
여기 담아가는 거야. 여기 담아가라고 이렇게 주는 거야.
아,
빨리 내놔. 아저씨야, 200개 내놔.
아, 송어를 잡으시는 장면을, 아이고, 졌다. 와, 5시간 동안 흔들었다는 데 대해서 대단한, 와, 그 인내력 대단하십니다.